누군가를 만나려면 그가 다니는 길목에서 기다리면 되죠. 예수님을 만나는 것도 길목에서 기다리면 되는데 바디매오는 그 만남의 길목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이 길목은 어디일까요? 아마도 첫 번째로 그곳은 예배의 자리일 것입니다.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이 자리에 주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일단 이곳에 와서 앉아 계셔야 됩니다. 기도하는 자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 했는데 그 두세 사람이 왜 모였느냐, 그 문맥 속에 보면 마음을 합해서 합심해서 기도하려고 모인 것이죠. 합심해서 기도하는 곳에 주님이 임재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지나시는 길목을 사모하세요. 그 길목에 앉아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께 기도응답을 받는 바디매오의 모습을 보면서, 자, 이 기도응답 받는 비밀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바디매오는 뭐라고 부르냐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바로 알고 불렀다는 것, 이것이 아주 중요한 기도응답의 비밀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긍휼을 의지하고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바디매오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하죠. 근데 여기 이 기도, 다윗의 자손 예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고백한 이 기도, 여기서 우리는 바디매오의 두 번째 믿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맞아주시고 구원을 선물로 주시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기도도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그분의 이름으로 부르짖고 기도할 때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것, 이게 기도의 시작인 것입니다. 또 세 번째로는 뻔뻔하게 그리고 간절히 부르짖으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여기 바디매오 보세요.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가 더욱 크게 소리 지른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나는 자격 없는 거 맞다. 나는 부족하고 초라한 거 맞다. 내가 예수님께 나아가서 응답받기에 내가 한 것도 없고 행위가 부족한 것도 맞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자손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다. 나는 내 행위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분의 은혜를 의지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 긍휼을 의지해서 그 은혜를 의지해서 더 크게 소리를 지르는 것이죠. 이게 믿음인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구체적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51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51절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이 바디매오가 뭘 원하는지 또 뭐가 필요한지 모르시는 게 아니죠. 그런데 물어봐요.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왜 물어보실까요? 이건 테스트입니다. 테스트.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한 구체적인 요청에 예수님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대답에서 예수님이 믿음을 발견했다는 것이죠. 바디매오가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할 때 이 아이가 진짜로 성경이 예언한 그리스도가 오면, 주님이 택한 그 종이 오면 저가 맹인의 눈을 뜨게 할 것이요. 아, 나를 그러한 약속의 메시아로 믿고 있구나. 이걸 다른 데서가 아니라 이 맹인 바디매오의 요청에서 발견한 거예요. 그 믿음의 완결점, 이 아이가 정말 나를 메시아로 믿었다는 완결점은 그의 이 구체적인 요청에 있었던 것입니다. 바디매오는 명확하게 자기가 원하는 가장 간절한 소원을 주님께 말하고 그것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오셨고 그 예수님께 나아가면 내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외쳤어요. 부르짖었습니다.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구했어요. 이 기도가 그의 인생 전체를 바꾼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기도할 때 인생이 역전된다. 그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